안녕하세요. 나정은변호사입니다. 공무원인 피징계자에게 이제 징계 사유가 있어서 징계 처분을 할 경우에 어떤 징계 처분을 할 것이냐는 일단 그 징계권자의 재량에 달려있는 문제입니다. 다만 그 징계 처분이 사회통념상 현저히 타당성을 잃었다, 지나치게 과중하다라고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징계가 이제 위법하다고 판단할 것이지만, 그렇지 않은 경우, 그러니까 사회통념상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은 것까지는 아니다 라고 본다면 그 징계가 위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판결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경찰 공무원에 대한 징계 처분의 사안인데, 이제 이 사안에 대해서 징계 대상자, 피징계자가 이제 징계 처분이 지나치게 무겁다라고 하면서 위법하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사안입니다. 이 사회통념상 징계 처분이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었다고 하는 경우에 어떻게 그럼 그것을 구체적으로 판단할 것이냐. 구체적인 사례에 따라서 징계의 원인이 된 비위 사실의 내용, 성질, 그리고 징계에 의해 달성하려고 하는 행정 목적, 징계 양정의 기준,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 징계 내용이 객관적으로 명백히 부당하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라야 사회통념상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사안에서는 그렇다면 어떠냐. 이 사안은 이제 사실은 징계 처분이 적법한 것으로 인정되고 이제 그런 끝난 사안인데, 이 원고의 비행위가 뭐냐, 금품을 요구했습니다. 노골적이고 적극적으로 금품을 요구하고 담당 경찰관을 기망해서 수사 촉탁을 받아서, 이 원고도 경찰인데 수사 촉탁을 받아서 경찰 공무원으로서 직접 자기가 허위의 피의자 신문 조서를 작성을 했다라는 것이 원고의 비행입니다. 그러니까 금품을 요구해서 그 금품을 받기까지 하였고, 그 다음에 담당 경찰관을 기망해서 수사 촉탁을 받아서 자신이 직접 허위의 피의자 신문 조서를 작성했다라는 것이어서 이 정도라면 비위 정도가 매우 중하고 또 경찰 공무원으로서 지켜야 하는 수사 업무의 공정성을 정면으로 해한 것이다 라고 이제 판단됩니다.
또 이 사건으로 징역 10월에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고, 또 원고가 수령한 뇌물 액수가 250만 원이어서 경찰 공무원의 그 징계양정에 관한 규칙에서 그 규정을 구체적으로 두고 있는데, 파면 기준으로 삼고 있는 뇌물 액수가 100만 원인데 이것을 훨씬 상회하는 액수에 대해서 액수의 그 250만 원의 이제 뇌물을 수수를 하였다. 또 이 사건 징계 사유는 징계 시효가 5년이어서 징계 감경 제외 사유에도 해당한다. 그래서 이런 이제 일련의 여러 가지 사항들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이 사람은 이 사람에 대해서 뭐 또 그 본인이 이 징계 사유에 대해서 어떤 뭐 정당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참작해달라 이런 이제 내용을 주장을 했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모두 인정되기 어렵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원고를 이제 파면을 한 처분인데 파면 처분은 적법하다라는 결론에 이른 사건입니다. 징계 처분에 있어서 징계권자가 재량을 일탈 남용했느냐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재량권을 존중하는 그런 취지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판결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